야, 이번엔 정말 대박 상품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급형 캡나시, 국내 제작 아주 기가 막힌 내 상품이 라지는 칠십칠, 엑스라지는 팔십팔, 가격이 일단 미쳤습니다. 이렇게 원단이 좋아서 재주문이 엄청 들어오는데요. 가격이 이만 오천 원. 근데 여기 또 두 장, 친구랑 함께 구매하시거나 본인이 두 장, 이런 건 오래 갖고 계셔도 됩니다. 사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정 수량 판매, 동대문 도매 특가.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위쪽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이팔사 칠팔팔구 번으로 육백팔십구 번만 딱 보내주시면 저희가 사진을 보내드려서 아주 주문을 쉽게 하도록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마옷 전문점 골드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 팔로우 하세요. 색깔이 총 다섯 가지입니다. 육십육 분들은 저기 칠십칠 사이즈 신청하시면 됩니다. 약간 낙낙할 수는 있는데요. 비침이 어떻게 되는지, 구김은 있는지 없는지 제가 영상을 통해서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기장 길이감은 육십삼 정도 나오니까요. 영상 보시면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